우주는 고요한 어둠으로 뒤덮여 있었다. 시공의 수수께끼를 풀기 위한 인간의 탐구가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었다. 그리고 그 탐구는 양자 루프 중력의 문이 열리면서 더욱 깊고 아름다운 우주의 비밀을 향해 걸음을 내디뎠다. 양자 루프 중력 이론이란 무엇인가요? 양자 루프 중력, Loop Quantum Gravity, 엘큐지는 중력의 양자적 속성을 설명하기 위해 개발된 이론입니다. 쉽게 말해 아주 작은 크기, 플랑크 규모에서 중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려는 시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물리학 이론인 일반 상대성 이론은 중력을 매끄럽고 연속적인 힘으로 설명합니다. 하지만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을 함께 고려하면 모순이 발생합니다. 양자역학에서는 모든 것이 불확실하며 아주 작은 크기에서는 연속적인 개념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양자 루프 중력 이론은 시공간을 불연속적인 작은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다고 가정합니다. 마치 컴퓨터 화면의 화소처럼 아주 작은 크기에서는 시공간도 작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작은 점들은 서로 연결되어 루프 고리 형태를 만들고 중력은 이 루프들 사이의 상호작용으로 나타난다고 설명합니다. 양자 루프 중력 이론은 아직 완성된 이론은 아니지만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을 통합하려는 중요한 시도입니다. 양자 루프 중력 이론의 주요 특징, 시공간의 양자화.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매끄럽고 연속적인 시공간은 양자 루프 중력에서는 양자화된 단위, 즉 플랑크 길이 크기의 불연속적인 양자로 이루어져 있다고 가정합니다. 마치 모래알갱이가 모여 해변을 만드는 것처럼 양자들이 모여 시공간을 구성한다는 것입니다. 루프 고리 형태의 연결. 양자들은 서로 연결되어 루프를 형성하며 이 루프의 형태와 연결 방식이 중력적 특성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마치 끈으로 만든 조형물처럼 루프의 모양이 어떤 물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의 통합. 양자역학의 불확실성 원리와 일반 상대성 이론의 기하학을 조화롭게 결합하려고 합니다. 이 이론은 일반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을 통합하려고 시도할 경우 확률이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루프 양자 중력 이론에서는 플랑크 규모를 시공간의 최소 단위로 설정하고 점과 선의 기하를 통하여 시공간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 이론은 스핀 네트워크라고 하며 격자와 격자점을 형상화합니다. 이 이론은 천구백구십 년경에 리 스몰링과 카를로 로벨리 같은 학자들이 스핀 네트워크라는 기법을 이용하여 중력을 양자화할 수 있음을 알아내고 이를 사용한 루프 양자 중력 이론을 만들어냈습니다. 루프 양자 중력은 오로지 중력을 위한 이론이며 이외 입자의 상호작용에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특이점을 다룰 때에는 초끈 이론보다 효과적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물리학자 아쉬테카르 등의 주장에 따르면 우주론에 루프 양자 중력 이론을 적용할 시 빅뱅, 빅크런치, 빅립 특이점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된다고 합니다. 양자 루프 중력 이론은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물리학의 성스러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한 중요한 도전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연구를 통해 완성되고 발전한다면 우리 우주에 대한 이해를 한 단계 더 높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우주는 무한한 이야기의 시작이자 끝이었다. 양자 루프 중력의 손길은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한 우주의 신비를 밝혀내며 우리의 이해를 넘어선 새로운 경지로 인도했다. 더 높은 지식의 나무 꼭대기에서 새로운 꽃들이 피어날 것임을 알리며 물리학의 여정은 끝나지 않고 계속될 것이다.